거짓말쟁이 윤아씨.
옛날 옛적 조선 땅에 윤아 씨라 불리는 여인이 살았습니다. 윤아 씨는 비단처럼 고운 얼굴과 달빛 같은 자태를 지녀 마을에서 으뜸가는 미인으로 칭송받았으나 그 아름다운 겉모습과는 다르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나쁜 버릇이 있었습니다. 그녀의 입에서 나오는 말 중 진실은 열 마디에 한 마디가 될까 말까 할 정도였습니다. 어느 날 윤아 씨는 큰 돈을 빌려 쓴 빚 때문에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. 약속한 날짜가 되어 험상궂은 빚쟁이가 집으로 찾아오자 윤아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
이 돈은 내일 아침 해가 뜨기 전에 반드시 갚아드리리다.
하고 거짓말을 했습니다. 빚쟁이는 코웃음을 치고는
이번에도 갚지 못하면 큰일 치룰 줄 아시오.
라며 돌아갔습니다. 윤아 씨는 안절부절 못하며 거리를 헤매었습니다. 마침 장날이라 북적이는 거리를 오가던 윤아 씨의 눈에 어느 천막 아래에 수상한 장사치가 들어왔습니다. 장사치는 매대에 온갖 신비롭게 생긴 환들을 늘어놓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유독 붉고 매혹적인 환이 윤아 씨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윤아 씨는 홀린 듯 그곳으로 다가가 가장 눈에 띄는 붉은 환을 가리키며 물었습니다.
이것이 대체 무엇이오?
장사치는 입이 귀에 걸린 듯 웃으며 답했습니다.
이것은 거짓말이 사실이 되게 하는 약이오. 이 환을 먹으면 어떤 거짓말도 진실로 변하게 해주는 신묘한 물건이지요.
윤아 씨는 어처구니가 없다는 듯이 말했습니다.
허튼 소리 마시오. 그런 게 세상에 어디 있소?
장사치는 여유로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.
못 믿겠다면 염려 마시오. 이번에 특별히 그냥 조금 드릴 테니 딱 한 번만 시험해 보시오.
윤아 씨는 장사치의 자신감 넘치는 표정과 공짜라는 말에 못 이기는 척 환이 든 작은 호리병을 받아들었습니다. 그날 밤 윤아 씨는 잠자리에 들기 전 떨리는 손으로 환을 하나 삼키고 잠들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빚쟁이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이 깬 윤아 씨는 이제 큰일 났다 싶어 방문을 열었습니다. 그런데 빚쟁이는 오히려 허리를 굽혀 인사하며 말했습니다.
아이고, 윤아 씨. 그 많은 빚을 하룻밤 새에 어떻게 다 갚으셨소? 덕분에 살았습니다. 이제 다시는 찾아오지 않겠습니다.
정말로 거짓말이 진실이 된 것입니다. 윤아 씨는 그날 이후부터 거짓말을 할 때마다 환을 먹었습니다. 환은 즉시 효과를 발휘했고 그녀의 삶은 거짓으로 쌓아올린 행복으로 가득 차는 듯 했습니다.
환이 떨어지면 윤아 씨는 다시 그 장사치를 찾아가 더 많은 환을 샀고 그녀의 거짓말은 더욱 대단해졌습니다. 그러나 이상했습니다. 환을 먹으면 먹을수록 그녀의 고왔던 피부는 울퉁불퉁하게 변해갔고 윤기가 흐르던 머리카락은 푸석푸석하게 말라갔습니다. 밤이 되면 윤아 씨의 방 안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구슬이 굴러떨어지는 듯한 소리가 대굴대굴 끊임없이 들려왔습니다. 그리고 며칠이 지나자 윤아 씨의 집은 마치 아무도 살지 않는 듯 고요해졌습니다. 아무도 아름다웠던 윤아 씨의 모습을 다시는 볼 수 없었습니다. 그렇게 조용한 윤아 씨의 집에 어떤 시커먼 남자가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. 집안에는 윤아 씨의 모습은 없고 대신 무수히 많은 빨갛고 동그란 환들이 바닥에 굴러다니고 있었습니다. 남자는 그 환들을 하나하나 주워 담으면서 흡족한 듯 중얼거렸습니다.
이번에도 그득그득한 것이 풍년이구나.
조선에는 그 후로도 기묘한 환을 파는 신비한 장사치가 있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그 환을 먹었다는 사람은 아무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.